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칠레산 프리미엄 냉동 성게알 우니 AA급 100g 26,300원에 할인 중입니다. 품질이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칠레산 프리미엄 냉동 성게알 우니 100GXA개가 29,000원에 할인 판매 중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성게알이 들어있는 2개 세트로 풍부한 맛이 기대되며 할인 가격으로 더욱 착하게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성게알 단새우 우니 감태 홍마카세 세트가 맛있고 특별한 요리 경험을 선사합니다. 가격도 저렴하니 꼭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바이킹마켓 성게알은 신선하고 맛있으며 100g에 16,990원으로 최고의 선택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